우리 전기안전관리자의 여러가지 업무 중에서 특히 직무고시와 더불어서 이 정전과 복전에 대한 대처가 가장 중요한데요. 자, 오늘은 이 정전과 복전의 메커니즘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변전소에서 한전 전원이 공급하게 되면 부하 개폐기를 거쳐서 한전에 이 전력분을 공급을 하는, 그러니까 한전에 검침을 할 수 있도록 이러한 부분이 엠오에프고요. 그리고 피티를 거쳐서 진공 차단기를 거쳐서 드디어 이만 이천구백이 삼백팔십 볼트로 변하면 에이씨비를 거쳐서, 이 저압반이죠. 기중 차단기를 거쳐서 에이티에스를 거쳐서 자동 전환 개폐기입니다. 이것을 거쳐서 저압반의 부하로 이렇게 전기가 가게 되는데요. 자, 이제 정전의 메커니즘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한전의 정전이 되게 되면요, 이 한전의 정전은 어디서 감시를 하고 있느냐면, 물론 에이씨비도 있지만 그건 논외로 하고요, 브이씨비에서 감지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피티죠. Potential Transformer에서 전압을 감시하고 있습니다. 한전 전원이 갑자기 끊기거나 또는 이 안전관리자가 이 피티의 값을 설정된 기준치 이하의 값으로 떨어지면 이 유브이알, 브이씨비에 있는 유브이알이 트립이, 신호가, 아, 죄송합니다. 이 브이씨비에서 시그널이 가게 되면요, 첫 번째로는 이 브이씨비가 차단됩니다. 이것은, 어, 전원이 복구되었을 때 갑작스럽게 이 하단부에 전원이 투입됨으로써 설비의 손상을 막기 위해서 브이씨비를 먼저 타-, 차단한 다음에 동시에 발전기를 가동을 시킵니다. 그러니까 이 발전기 정전되었을 때 이 정전에 대한 시그널은 브이씨비에서 간다라고 봤을 때 발전기가 가동을 해서 육 초에서 십 초 후에 사백팔십 볼트와 육십 헤르츠가 되면 이 ACB, 이 에이씨비는 이 비상발전기의 조작반에 있는 에이씨비를 통해서 이 ATS를 거쳐서 부하 측으로 전기를 공급을 하는데, 모든 부하가 아니겠죠. 공용 부하에만 전기가 공급이 됩니다. 자, 결론은 전기안전관리자는 자기가 현장을, 어, 전기 자격증을 선임을 하고 이렇게 발령을 받았을 때 이러한 수변전 설비의 정전과 복전 또는 자체 정전되었을 때 어떤 식으로 이 복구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한 철저한 준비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친절한 전기기사였습니다.